축사를 이 분만 하라고 그러는데 저는 이 분을 못합니다. 실력도 없고. 그러나 축사를 위해서 어제 밤새 새벽 두 시, 세 시 반까지 열심히 원고 작성하고 했지만은 제가 길게 해야 딴 분이 짧게 하니까 재밌게 하느라고 예, 축사라기보다는 슬픈 역사입니다. 예, 우리가 몇백만 명, 또 몇천, 천 몇백 명 이산 가족을 가지고 살아가는 슬픈 나라입니다. 육이오. 이것은 오늘도 상기, 상기하는 날입니다. 그날 잊어버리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근데 요즘 젊은이들은 육이오면은 그냥 역사의 한 페이지로 흘러버리고 뭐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까 우리 목사님 한마디 누가 하셨는데 이 뼈아픈 과거를, 뼈아픈 과거를 기억할 줄 모르는 사람은 과거를 되풀이하게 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육이오 같은 슬픈 과거 역사를 상기하지 못하면, 즉 잊어버린다면 다시 너희들은 그보다 더 큰 불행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감사한 것은 오늘 같은 이런 모임, 이런 기도회, 이런 순서와 이런 사역을 진행한다고 하는 것은 바로 과거를 잊지 않기 위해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복된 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마지막 한마디는 너무 쉬운 얘기, 잘하는 얘기. 네, Freedom is not free. 이번에 대통령께서 연설하실 때, 취임 연설할 때 서른다섯 번의 자유라고 하는 프리덤을 외쳤습니다. 그만큼 자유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자유가 우리에게 이만큼 주어졌다는 게 감사하고 주어진 것을 축하하는 겁니다. 육이오를 축하하는 거 아닙니다.
예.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어쨌든 우리는 지금 어려운 때에, 지금같이 어려운 때가 없습니다. 겉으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닙니다. 굉장히 경제적으로도 우리가 뭐 세계 십 위권? 아닙니다. 삼십 위권으로 떨어졌습니다. 수출? 우리가 이십 퍼센트밖에 못합니다. 수입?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게 뭐냐면 역이 됐다는 얘기죠. 자, 부디 함께 우리 사랑하는 동지들 육이오 상기를 통해서 더욱더 우리 과거를 잊지 말고 기도하는 여러분과 저에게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